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김기중 목사입니다. 네, 오늘 아침 묵상하실 본문은 호세아 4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1장부터 3장까지가 호세아의 아내 고멜과 그녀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 본문 4장에서 13장까지는 이스라엘을 고발하는 장면이 주된 이렇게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호세아가 단순히 이스라엘의 죄만 고발하는 책이 아니고 한편으로 또 구원의 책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아픈 하나님의 마음을 좀 격하게 표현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호세아에서는 때로 서로 모순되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그 호세아를 읽으실 때 그 부분을 이해하시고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13장 14절에서 16절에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시면서 갑자기 이스라엘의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고 그들의 자녀가 죽임을 당하고 임산부들이 참혹한 일을 당할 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이 느닷없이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모순이죠. 그래서 헌태 목사님이 하나님이 약간 성격적으로 뭔가 너무 up and down이 심한 것 같더라고 엊그저께 그렇게 이야기하신 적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어떤 수사적 전략입니다. 모순적인 선언을 통해서 독자에게 충격을 주고 그 충격을 통해서 독자들을 집중하게 하는데 그런 목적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수사적 기법은 성경의 다른 지혜 문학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 1절부터 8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1절 8절에 주로 집중되어 있어서 이 부분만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여호와께서는 이 땅에 사는 백성에게 이렇게 책망하신다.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으며 나를 하나님으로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거짓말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며 폭력과 살인이 그칠 날이 없다. 그러므로 이 땅이 슬픔으로 가득 찰 것이며 이 땅에 사는 자가 다 쇠약해 죽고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가 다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아무도 다른 사람을 헐뜯거나 비난하지 말아라. 너희 제사장들아, 내가 너희를 책망한다. 너희가 밤낮 비틀거리며 너희 예언자들도 너희와 함께 비틀거림으로 내가 너희 어머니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것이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이 망하는구나. 너희 제사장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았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내 제사장으로 인정하지 않을 것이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렸으므로 나도 너희 자녀들을 잊어버릴 것이다. 너희 제사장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에게 더 많이 범죄하니 내가 너희 영광을 수치로 바꿀 것이다. 너희는 내 백성의 죄를 먹고 살면서 그들이 죄를 더 많이 짓기를 바라고 있다.
네, 오늘 본문 이 4장 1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불만, 책망, 어떻게 보면 그의 백성의 죄를 고발하고 계십니다. 이 죄를 고발함에 있어 독특한 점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 땅의 백성들이라고 표현한 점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자 또 자녀이잖아요. 근데 자녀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땅의 주민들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 지위가 격하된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는 성실도 없고 사랑 혹은 자비도 없고 지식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 세 가지가 없다는 것은 신앙인이 지녀야 할 기본적인 요소조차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회복이 어려울 정도로 이스라엘이 타락했다고 말하는 거죠. 이 호세아는 아주 호세아라는 책에서 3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숫자가 등장하는 게 아니라 세 가지 패턴이 아주 자주 등장하는데 마찬가지로 세 부류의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일반 백성, 그리고 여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주된 질책의 대상이 누구일까요? 주된 질책의 대상은 바로 제사장입니다. 실제로 일반 농민에 대한 고발을 할 때는 이 제사장들에 비해 간략하게 언급을 하고, 그리고 농민들에게는 분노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슬픔의 감정을 주로 많이 투영하고 있습니다. 또 여성들이 성을 파는 행위로 그들의 책임을 물을 때도 여성들이 그렇게 된 이유가 남성들이 그런 구조를 만들었고 남성들이 그렇게 이용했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그들의 죄를 면제해 줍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호세아는 죄를 고발하는 데 있어 종교 지도자들의 죄에 집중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호세아 전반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를 주로 고발하고 비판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 왜 종교 지도자들이 주된 책망의 대상일까요? 그 이유는 종교 지도자들이 야훼 하나님의 신앙을 버리고 바알신을 신전에 들여와 바알을 숭배하도록 백성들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욕망에 눈이 멀어버린 거죠. 풍요의 신이자 태양신인 바알이 약자와 가난한 자를 돌보고 정의와 평화의 세상을 꿈꾸는 야훼 하나님보다 더 이득이 될 거라, 더 그럴듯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바알신만 섬긴 게 아니죠. 주변 강대국과 무역을 활발하게 또 확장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이득을 벌어들이기 위해서 다른 신들을 데리고 와서 섬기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이런 말도 등장해요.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이 그 신전의 황소들을 데려다가 이 황소들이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들의 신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백성들을 오도했습니다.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하나님이다라는 표현은 사실 오직 야훼 하나님에게 쓰였던 아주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얼마나 많이 등장하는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유명한 말을 인용하면서 황소에 빗대었다는 것은 정말이지 이런 말이야말로 신성 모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호세아에서 방황하고 외도하는 아내는 사실 이스라엘의 제사장, 왕, 그리고 통치 계급을 의미하는 거죠. 외도하는 아내가 여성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이 자녀들은 여러분 어머니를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 자녀들이 어머니가 모시고 온 바알을 보면서 돈과 재물에 마음을 뺏기고 고리타분하고 경건한 예배보다 성전에서 벌어지는 야하고 격하고 화려한 춤사위와 종교의식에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야훼 하나님 아버지가 이제 하나님으로 비유가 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호세아에서 이스라엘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바알의 자녀가 되어버렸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성실한 온전함이 없고 그 마음에 애타는 연민이나 사랑도 없고 생명과 정의, 평화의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희망이 없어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만 따라가다는 이스라엘의 구원이 없는 거죠. 그래서 호세아 4장은 사실 아주 잔인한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종교가 종말해야 한다고 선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전은 불타야 하고 작물은 실패해야 하고 이스라엘 왕과 군대는 사라져야 합니다. 제사장과 귀족들은 치욕을 겪어야 하며 어머니 이스라엘과 그녀의 자녀들은 다시 광야에서 방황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진리와 거짓을 깨닫고 남편이자 아버지인 야훼 하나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예, 얼마 전 10월 27일이 종교개혁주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종교개혁주일은 우리 개신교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그런 날이라고도 할 수 있죠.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개혁교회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는 명제입니다. 제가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깊이 느끼는 것은 저를 포함한 목사님들을 또 우리 종교 지도자들이 자꾸 다른 사람들, 타인, 다른 세상, 문화 이런 것들을 먼저 개혁해야 한다는 유혹에 빠질 때가 많은데 사실 개혁은 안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교회가 남들에게 손가락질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잘못한 점은 없는지, 우리가 바뀌어야 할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자신의 신앙을 참회하는 데서부터 시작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